자, 하지만 해리옥이 마무리, 그리고 이태준 펄스폭탄 있어요?
근데 이태준 선수가
오, 에임 좋아요, 에임 좋아요.
에임 그냥 끊어냅니다.
일단 이태준 선수 죽이고 있고요.
자,
네.
오!
하나.
자, 나노 받았고, 자, 죽음의 꽃!
여기 나노 여기 나노 여기 나노
아, 밀려났어요, 밀려났어요.
오는데 몇 명이다, 둘! 그리고 쫓아가서, 네!
오, 이태준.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에임이 좋죠?
야, 우리 태준이라 그래요.
야, 아니 처음에 선수와 1대1 대결에서 2연속으로 이겼어요.
예.
일단 많이는 안 들어갔는데 라인을 잘라놔야죠.
아, 루나틱이, 예, 루나틱의 중력 자탄으로.
아, 미로
오, 미로 돌진.
오, 미로가.
2kill.
자, 헤일스핀의 공격 계속됩니다.
오, 이태준. 오, 또 뺏어요.
이태준 지금 나노 받고, 아, 갈고리 이태준 한번
다시 한번.
이거 메이 끄는 거 좋아요.
끊어내네요. 예.
이러면 한 번만 생존하면 생존했고요.
자, 눈보라까지 쓰고, 잡아요. 빙벽 세우고,
오,
와, 먼저
왼쪽에서,
먼저 잘 막았어요,
녹였어요.
아, 벽을 너무 잘
에스카.
양팀.
쳤어요.
이태준.
아, 끊어먹기.
네. 캐드면 또 얘기가
파라.
네.
달라지죠.
자, 그래도 딘과 류재홍이
자, 그래도 템포만 빠르게 가져가면 됩니다.
네.
파라 프리들 할 수 있는 시간만 안 주면 되는 거예요.
인터넷 헐크가 계속 비집고 있고, 자, 이태준이
와!
적어도 이 점을 따야 돼요. 이거 죽어요, 이거.
테일스핀까지, 네. 자, 쫓아가서
어떻게 죽어요?
잡았어요.
잡습니다. 류재홍과 함께 합작품 만들어내네요.
네.
자, 그리고 미로의 윈스턴.
네, 그리고 이제 초반 분위기를 끝까지 지키는 느낌으로만 가면 이길 수 있는 건데요.
네, 1대1.
네, 1대1 교환 이거 좀 더 봐야죠.
부착!
류재홍이 하나 다시 뺏어왔고,
오! 야!
오, 이태준!
펄스폭탄, 네.
오늘 무빙 좋은데요. 오늘 트레이서 무빙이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기서도 이게 루나틱하이는 돌격 조합이면서도 아닌 것 같은 이런 느낌이잖아요.
이 중간 파고들어요. 네네.
화끈하게 들어가서 싸움을 걸어야 되는 게 컴박스예요.
자, 미로
오!
여기, 이태준 좋아요.
뛰어들었어요. 이태준.
지금은 포커싱 나쁘지 않았고 더엘 선수가
네, 줌바. 자, 더해, 도망갈 수 있습니까?
이번 한창으로 와, 부착은 안 됐어요.
네, 안 됐어요.
하지만 흔들면서 네, 미로 선수가 중간중간에 예, 잘 끌어주는 거 좋고요.
자, 그러나 나머지 선수들의 처리.
네.
네.
킬이 좀 나오지 않았고 급해서 그래요.
와.
아, 이태준.
이태준!
자, 어쨌든, 그럼요.
태준 로드호그 정말.
이태준의 갈고리는 무조건 조심해야 되고요.
갈고리 한 번 더.
진짜 이 로드호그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방벽.
방벽. 야.
아, 줌바가 살리네요.
그 와중에 진이 또 리즈를 잡았고요. 다리 쪽에서.
네.
굉장히 흐름을 빼앗아 온 거고요. 진짜 이 갈고리 하나만큼 어디서 예, 진짜 세계 무대에서도 예, 남부럽지 않아 아주 훌륭한 그런 딜러예요.
남부럽지 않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자, 그리고 대제어를 갖고 있는 이태준. 아, 이거 체력 빠져요.
자, 요거.
갈고리!
아.
아, 낙사. 그리고, 오!
이태준 겐지? 태지.
야, 태지 나왔어요.
태지, 태지!
예,
굉장히 마음고생 많이 한 태지거든요.
아, 이게 우리 태지가 돼야 될 텐데,
예, 맞아요.
맞습니다.
예.
정말 또 오랜만에 꺼내는 만큼 일단 에스카 선수 때문에 또 리즈 자르고
그럼요. 아, 근데 에스카가
와, 이거 에스카가
아, 이거는
뭔가를 만들어.
다 잡아요.
이걸 볼 것도 없어요.
에스카, 해결책은 에스카.
벌써 에스카 2kill.
네.
와,
오, 이태준.
자.
네, 이게 용검이 없는 상황이라서요. 킬이 안
네네.
그렇죠.
나왔어요.
이태준.
야. 근데 지금 컨박스 T6는 소리방벽까지 썼거든요.
아, 줌바 선수가 진짜 완벽한 중력 자탄 보여줬는데
네.
그러니까요.
팀원들과의 연계가 좋지 않은 상황이었었고요. 자, 한 번은 버텨.
이태준.
예, 오, 이태준.
없어요.
자, 겐지로도 잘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죠?
자,
네.
뒤로 빠지면 이거 세칸 먹힙니다.
아,
조심해야 돼요.
네, 이걸 너무 힘들어요.
궁 빨리 모아요.
예. 자, 용검.
서로 지금 태진도 나왔어요, 용검.
자, 근데 체력이 없을지.
체력 1! 1! 와, 이태준.
이태준. 그냥 깔끔하게.
일로 토비.
예. 시간 아직 여유 있어요. 깔끔하게.
와, 오늘 이태준 선수도 컨디션이 진짜 좋네요.
정말 잘하는데요?
그러게요.
네.
트레이서도 잘하고 겐지도 잘하고 로드호그도 잘하고 안정적입니다. 또 명훈 공도
자, 뛰어들어요. 미로가 뛰어들어요.
와, 이태준 그 와중에 뒤로 돌아왔어요.
아니 근데 뚫을 수도 있는
예. 자, 하지만 이태준 하나 더.
오? 오?
이태준 이걸
배제함으로
이태준 그 와중에 중력자탄 딜!
와, 이태준
밀어냅니다.
마지막에 에스카를 믿느냐, 이태준을 믿느냐.
자, 이태준
이태준을 믿었어요.
나노리퍼
나눠받았어요. 자, 그러면 자, 근데
이태준을 믿었습니다.
나노리퍼 한 방이면
중력자탄 그리고 죽음의 꽃으로 도는데 둘.
아, 믿는데!
아, 이걸 자, 리즈 일단 하나 끌어냈고 네.
근데 리즈도 잘하고 있고요. 막 디바라 다 끌고 와서 예, 메이랑 같이 어떻게든 버텨야죠 이거는.
하지만 미로 하나 더.
리즈가 뭐 하나로 더 잡아줘야 이거 막을 수 있거든요.
근데 체력 없어요.
없어요. 기술이 아무것도 없어요.
잡히죠.
이러면 어려워지고 있죠.
그렇습니다.
아, 자.
여기 와,
저쪽 나눠 받고요.
와!
이태준
아, 감수도 있습니다. 공이 돌아와 있는 상황에서 이걸 어떻게 효과적으로 달려갑니다.
와! 와!
진짜 오늘 갈고리가
이태준. 오, 거의 백발백중이에요.
네.
예, 그 상황에서 누가 그걸 지키느냐?
머리 보이면
데려가나요?
갈고리!
와! 이태준!
진짜 우리 태준
보이지 마라 이건데요. 예.
아, 좋아해요.
아,
깨알 좋아합니다.
야, 정말.
나는 정말 너무 잘해 이런 표정이었거든요.
<laughs> 역시 나야.
미쳤어요.
어떡해.
나도 너무 잘해.
이거 어떡해.
예, 내가 바로 이태준.
네.
아, 예,
옛날에 나와는 달라. 뭐 이런 모습들.
아니, 그리고 카메라가 잡는지 어떻게 알아?
다 알죠.
네.
아니 그건 다 알아요.
보조개가 어쩜 그렇게 똑똑.
이런 슈퍼스타들은 다 알아요.
예. <laughs>
자, 어쨌든 약간 대치해야 되는 메타에서 윈스턴만 메르시부터 뛰어 들어가는 거 이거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이태준 나눠받았어요.
독조!
오, 하나, 둘.
독조!
자, 부활 쳤습니다만.
이것이 김병장.
자, 부활. 자, 추가 시간.
그나마 그래도 지금 두 명 잡았는데 체력이 너무 없죠. 클로이도 금방 죽어요.
아, 이태준.
이건 그냥 버티기밖에 안 될 것 같죠?
트레이서로 여기저기 날아다니면서 아이고, 정신 하나도 없겠어요, 클로이. 잡힙니다.
나노강화제 두 선수.
소미가 자, 부활시켜주고.
네, 굉장히 잘 맞고 있는 마이크스톰이거든요.
네, 페로
페로 선수가
네요.
선수 원시분노에 나노강화제 받은 상황이라.
원시분노로
자, 첫 번째 구간까지는 갔습니다.
형, 사랑해. 아, 왜 뽀뽀 한번 하자.
내게 줄게.